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녹화 시간 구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이고요. 일 분 일 초가 아까울 정도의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날짜 보시면 구월 이십삼일 바로 어제였죠. 아카시 네트워크는 십삼 퍼센트 수익, 점심시간대 에이브는 무려 삼십오 퍼센트 수익, 밤 열두 시경에 스택스 십삼 퍼센트까지 어제 하루 동안 누적 육십일 퍼센트 수익 깔끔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자, 이렇게 퓨처 정보방에서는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를 통해서 언제든 누구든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코인 투자를 이어가시면서 일확천금으로 부자가 되기를 바라지 마시고 저와 함께 꾸준한 수익 쌓아가시면서 좋은 종목을 가려내는 안목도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아카시 네트워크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여기, 여기 세 개의 가로줄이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이 뭐냐? 수많은 매물들이 꾸준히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인데요. 이런 매물대는 강력한 저항 또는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승으로든 하락으로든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매물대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또 한 가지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대각선으로 그어진 추세선들인데요. 보시게 되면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게 됩니다. 지금 자리 보시면 어떤가요? 수렴의 끝부분에서 정확하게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 주었죠. 뿐만 아니라 수렴의 안쪽에서 발생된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번 달에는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쌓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추가 급등 단서가 있는데요. 바로 본격적인 강세 시작으로 볼 수 있는 오 일과 육십 일 단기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 주었다는 것. 따라서 수렴의 끝에서 위쪽으로 방향이 정해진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이전에 쌓인 막대한 거래량들을 소화하면서 단숨에 해당 주요 매물대를 넘어 다음 매물대까지 단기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심지어 약간 눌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신규로 매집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걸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정보여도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에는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그런 행위는 거래소에 기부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 정보를 빠르게 공유해드릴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언제든 누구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퓨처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